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픽셀 러쉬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게임 인기순위에 있어가지고 한번 다운받게 되었는데요. 게임 시작하시면 레벨 일 이렇게 화면이 펼쳐지고요. 양옆으로 이렇게 swipe해서 또 움직이는 게임 같아요. 앞으로 이동하는 게임 같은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레벨 일 탄이고요. 오, 뭐야, 다리가 잘렸어요. 이거 검은 색깔 피해야 되는 것 같고. 오, 금방 끝났네. 미스테리 박스 이십사 퍼센트 완료했고요. 일 탄이 금방 끝났죠. Continue. 자, continue를 누르자마자 광고가 튀어나옵니다. 어, 그 점 확인 바라고요. 일단은 여기 보니까 일로는 못 빠져나갈 것 같고, 여기를 밟고 가서 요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요거를 먹는 게 맞는 것 같죠? 별도 먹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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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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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우, 별. 오, 아, 이 퍼센테이지가 있구나. 이렇게 이 탄부터 난이도가 굉장히 빡센데, 점프인가요 이거? 오케이. 검은 건 밟으면 안 되고, 이렇게 하고, 어, 제발 점프! 어, 미스테리 박스 이렇게 채워가면서 new item 이런 거는 뭐 필요가 없죠. 스킨 받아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별 먹어주시고, 오! 점프, 오, 점프! 한 번 더! 오, 예! 자, 아, 가운데 있는 별 먹어주시고, 점프! 오! 보너스탄인가요? 오케이. 간단하게 클리어. 이거 뭘 먹어야 되지? 보물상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광고 봐야 되는구나. 이거 광고 안 봐. 아, 광고가 어차피 계속 튀어나오기 때문에 광고를 봐줄 필요가 없습니다. 어, 오케이. 어, 어, 어우. 자, 이렇게, 이렇게 떼굴떼굴. 어우, 컨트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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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레벨 오 탄 클리어 했고요. 어, 보물상자 얻었어요. 열쇠 세 개 얻어가지고 오픈 해보면, 아, 가운데 거 국룰이죠. 별 삼십 개 얻었고요. 뭔 의미가 있나 싶어요. 그쵸? 별 삼십 개를 줬는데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 아직까지 이 게임에 이렇게 재미를 느끼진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냥 뭐 그냥 하고 있습니다. 어우, 뭐 머리도 잘리고 뭐 아우, 다리도 잘리고.
오, 미스테리 박스 백 퍼센트가 되는데 또 광고 보라고 하겠죠. 아, 광고 봐야 오픈이 됩니다. <laughs> 아, 궁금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미스테리 박스 제가 한번 대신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스테리 박스 오픈. Wow, wow, new item. 모자 얻었고요. 이야, 굉장합니다. 굉장한 아이템 얻었고요. 자, 텐션이 막 올라갑니다. 그죠? 아유, 못 먹었네. 못 먹어도 괜찮아요. 어, 몸이 부서져도 괜찮습니다. 사람만 들어가면 되죠, 뭐. 그죠? 네, 들어가면 클리어. 어, 춤도 잘 추고. 픽셀 러쉬 게임. 어, 파란색. 파란색을 밟아야 되네. 이렇게 파란색 밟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와리가리 와리가리. 좋아요. 미스테리 박스 또 얻고 있는데 의미가 없죠. 이거 얻어봐야 또 이거 뭐 이, 이상한 모자 줄 텐데. 좋아요. 점프. 레벨 구 탄인가요? 많이 왔네요 벌써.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오케이. 컨트롤 드렸죠? 와리가리. 오케이. 으! 점프. 왼쪽 오른쪽 왼쪽 무빙 점프 점프. 아! 어, 갈려버렸어. 자, 어, 아, 이렇게 가다가 멈출 수가 있네. 어, 잘렸어요. 잘렸지만 아직 뇌는 살아있죠. 거의 뭐 셀 수준, 마인부 수준. 오케이, 클리어만 하면 됐어요. Continue 해주고. 자, 열쇠 세 개에서 체스트 오픈. 요번에는 세로, 세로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자, 똑같이 삼십 개죠. 이거 뭔 의미가 있나? 아무런 의미 없는 별 삼십 개 얻었고요. 요번에 이벤트 탄 같죠? 점프해서 다 먹어주시고 열두 개 먹고, 왼쪽 오른쪽 무빙 점프, 가운데 올라가서 먹고, 여기도 내려가면서 떼고루루 한 번 더 점프해서 사십, 오십일 개 이렇게 해서 클리어 컴플리트. 광고 보시면 되는데, 아, 이거 궁금해서 못 찾겠다. 이거 한번 광고 보도록 할게요. 자, 상자 열었고요. 아, 상자에서 수많은 별을 얻었습니다. 이야, 굉장하죠? 별로는 이런 것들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 별이 부족해가지고 뭐 살 수 있는 건 없어요. 장갑 정도 살 수 있는데, 요거 신발 한번 사볼까요? 신발 칠백오십 개면 살 수 있는데, 하나 오픈해 보겠습니다. 오픈! 과연?
어, 여성화 구두를 하나 얻었어요. 굉장히 예쁘죠? 자, 한번 구두를 신고 뛰어보자. 팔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케이. 점프인가요? 아니네. 세이프 존. 점프 점프. 장애물 피워주시고 가운데 무빙 점프 점프. 별 안 먹고요. 그냥 떼굴 구르고 그 다음에 열쇠 먹고. 오케이, 클리어. 오, 좋아요. 퍼펙트 런이죠. 데미지 한 번도 안 입고 와서 퍼펙트 런 요거 한번 받아줬어요. 아, 픽셀 러쉬 그 열기를 더하는 가운데 벌써 십이 탄째. 아, 굉장합니다. 어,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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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방금 컨트롤 끝내줬죠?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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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자, 다리가 없지만 괜찮습니다. 풀로 가면 되거든요. 오케이. 십이 스테이지 클리어. 이거는 뭐죠? 미스테리 박스는 보지 않겠습니다. 이거 봐봐야 뭐 아이템 하나 줄 건데. 어, 십삼 탄인가요? 오케이. 점프. 나이스. 오케이. 보라색? 보라색 먹어주시고, 오케이. 신발이 예쁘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십삼 탄 clear. New item 얻었는데 의미 없죠? 십사 탄입니다. 이번에도 점프를 바로 해서 넘어가 주시고요. 점프. 여기도 왼쪽 점프, 백을 굴러서 오른쪽 점프, 그래서 아 위로 올라가 가지고 왼쪽으로 갔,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가서 왼쪽 별 먹어주시고 검 피했다가 왔다 갔다. 오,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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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직 뇌 살아있어요. 오케이. 살았으면 됐죠. 오, 이게 최신 유행하는 춤. 테스트 게임 오픈해 주시고요. 가운데는 요번엔 대각선 한번 오픈해 볼까요? 왼쪽 이렇게 대각선. 와우, 사십오 개 엄청 많이 얻었죠? 아, 십오 탄. 요번 탄을 마지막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오, 피하고. 오, 오, 점프. 오, 좋아요. 위로 올라왔어. 좋습니다.
오우, 오, 다시 올라왔고, 또 올라왔고, 오케이. 아, 신발 하나 나왔다. 오케이. 거의 퍼펙트 런이었는데 아쉽게. 어, 퍼펙트 런이네요. 오케이, good job. Continue 해주시고, 신발 뭐 장화 같은 거 얻었는데 의미가 없죠. 아, 오늘 픽셀 러쉬 한번 해봤는데, 아, 보너스 레벨이 있네요. 보너스 레벨까지는 또 클리어 안 해볼 수가 없죠. 자, 보너스 레벨 쫙 먹어주시고, 좋아요. 점프해서 가운데 먹어주시고 여기 왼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점프해서 오른쪽 왼쪽, 여기 가운데 아시죠? 이렇게 국룰 막. 오케이, 오십칠 개 이렇게 컴플리트 하실 수 있고요. 배수는 먹지 않겠습니다. No thanks. 자, 오늘 픽셀 러쉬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재미는 그닥이었습니다. 별로 재미는 없었고 그냥 그랬어요. 어, 그냥 추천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광고가 좀 많이 나옵니다. 한 판 끝날 때마다 광고 나오니까 그 점 유의해서 플레이 해주시고요. 어, 그래도 재밌게 플레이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